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사회적 거리 두기 운동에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난 3월 21일 정부의 사회적 거리 두기 발표 이후 평택시에서는 구체적인 후속 조치를 마련하여 시민 여러분의 협조로 고강도 정책을 적극적으로 시행해 오고 있습니다. 평택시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는 24시간 가동 체계를 구축해왔고 감염병 예방과 그리고 환자 발생에 신속히 대응해 나가고 있으며 중앙정부와 경기도 함께 유기적 체계를 구축하면서 모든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확진자 동선의 면밀한 분석 및 신속하고 투명한 공개와 동선에 대해서 누락한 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모든 조치를 다하는 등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 결과 평택시에서는 한동안 관리 가능한 확진자를 유지하며 코로나 극복 모범도시로 칭찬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시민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결과이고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코로나 종식을 위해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아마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을 존경하고 또 같이 해온 것을 기쁘게 생각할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4월 1일부터 3일 동안 저희 평택시에서는 갑작스럽게 13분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저는 가슴이 너무 아프고 시민 여러분께서는 아마 충격으로 받아들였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평택시에서는 모든 조사를 진행하고 있고 투명하게 발표할 것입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주한미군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주한미군과 공조를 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협의를 진지하게 해왔고 조만간 저희들이 노력이 하나씩 하나씩 발표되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보건소와 미군 당국은 협조 체계를 구축하고 저희 평택시에서는 보건소에서 직원이 파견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정보를 상호 공개하기로 했고 그리고 이런 전염병 감염에 대해서 서로 노력하는 MOU도 곧 체결할 방침입니다. 존경하는 평택시민 여러분, 지난 67일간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사회적 거리 운동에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많이 애써오셨습니다. 그리고 많이 힘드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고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켜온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저희 시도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만 시민 여러분께서도 사회적 거리 지키기 운동 그리고 손 씻기, 마스크 착용 등 모든 것을 다시 한번 협조를 해주시기를 머리 숙여 깊이 부탁드립니다.
평택시에서도 앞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하고 위반하는 분들에게는 어쩔 수 없이 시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2015년 메르스 발생 당시 온 시민들께서 한마음으로 또 한몸으로 지켜냈듯이 이번에도 저희들은 잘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평택시에서는 경제가 지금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모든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의회를 통과한 재난기본소득 그리고 민생 안정자금을 신속히 집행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고 앞으로도 긴축 예산, 그다음에 비상경영을 통해서 시민 여러분께 저희들이 보답할 수 있는 길은 모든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의 안전을 위하여 힘드시더라도 앞으로 2주간 더 참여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시민 모두가 함께 실천하면 지금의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질병으로 고통받는 모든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의료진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지갑 출혈, 지폐 골절, 존심 상해, 차가운 플라스틱에 분홍빛 벚꽃의 영롱함이 더해져 항시 6% 추가 지급, 특별기간에는 10%, 소득공제 무려 30% 혜택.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본화폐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고 해당 지자체 행정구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대환화폐입니다. 유사카드에 주의하세요.